세게 쳐보세요. 손목으로. 네, 어. 다시 거꾸로 보기 좀 들으세요. 우와, 어땠어요?
어, 이게 맞네.
어, 대박. 보세요.
신기한데요?
어, 지금.
이게 맞네.
대박. 장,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어떤 게 좀 마음에 안 드세요? 이런 거 좀. 아, 그만. 음, 좀 생크가 좀 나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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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바깥쪽으로도 많이 가고, 이렇게 좀 이렇게 칠 줄 알아야 돼, 이렇게 기본. 실제로는.
시작할 때?
어땠어요?
어, 그 잡아주시니까 바로 신기하네.
보세요. 좋았죠?
육십팔.
대박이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 백스핀도 많이 나오고 스윙 패스가 이제 절로 가니까. 음, 좋아요, 좋아요. 또 제가 설명 드릴게요. 음, 채 넘기고 이렇게 쳐도 <laughs> 되게 찰지게 맞죠?
네. 소리가 진짜
네, 이거, 이것도 많이 나가요.
타격감이.
보세요. 되게 심플했죠?
네.
그러니까 지금 하고 생각인데 보시면 이것도 쭉 가죠.
하면서 살짝 노는 느낌?
그게 있었죠?
네.
봤죠? 여기 약간. 그래야지 여기서 볼게요. 갈게요. 네, 지금은 그냥, 그냥 이렇게 뭐 늘려고만 했던 거예요. 네, 그냥 힘 빼고 그냥 쓱 뺐잖아요. 힘 빼니까 오히려 더 그렇죠. 그냥 갈, 세게 쳐보세요. 손목으로. 네, 어. 거꾸로 보기 좀 들고. 대박.
어,
보세요. 날아가는 거. 아, 보세요. 날아가는 거.
그게 맞네.
폼 보세요. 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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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폼. 예쁘죠? 이상하지 않죠?
네.
보세요. 우와, 어땠어요?
어, 이게 맞네.
어, 대박. 보세요.
신기한데요?
어, 지금.
이게 맞네.
대박.
저 한 육 개월 정도 됐는데, 어, 필드 나, 나갈 때마다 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 이프로님 이제 유튜브 보고 이제 오게 됐는데 지금 몇 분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공 맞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어, 다들 한번 레슨 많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저는 그동안 계속, 어, 상체만 막 쓰고 했었는데, 어, 이런 하체의 어떤 그런 리듬 같은 걸 알려주셨더니 금방 좋아지는 걸 효과를 느껴가지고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우와.
어.
다 들어오죠, 공이 나갔다가.
백오십오 그냥 나가네요.
그냥 가자, 이거지.
네, 백오십오, 칠 번 백오십 미터 치는 게 그거 목표였는데.
어. 스윙 예쁘죠?
네.
어땠어요?
어.
어땠어요?
네.
결과적으로.
그쵸.
아, 스윙 봐보세요, 스윙. 스윙. 이런 분위기. 보세요. 조금 그랬지만은 쭉 가죠.
그러니까 보세요. 아니, 이렇게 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대박. 이러, 이거는요, 아시겠지만은 좀 이렇게 칠 줄 알아야 돼, 이렇게 기본. 실제로는.
시작할 때?
좋아요, 좋아요. 그래도 딴 길로 안 갑니다. 보니까 저기만 안 맞아도 되니까 다시. 좋잖아요, 평균이 지금요. 다. 손, 이렇게. <laughs> 잘했어요.
아,
그러니까 순간 보고 나가죠.
네.
볼 스피드, 볼 스피드.
어, 역대급 나온 것 같습니다.
볼 백스피드도 안 나오고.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은 보세요. 그 땅이 안 가죠.
네.
그러니까 여기가 참 중요한 거예요. <laughs> 끝까지. 대박. 보세요. 막 가죠, 이제.
네.
딴 길로 안 가죠.
네.
재밌죠, 골프.
이렇게만 더 가면 좋겠네요.
힘들지 않죠?
네.
그렇게.
이렇게만 가면은 재밌.
그러니까 아예 대박. 좋았죠?
네.
잘 가죠?
잘 가네요. 네.
오, 좋아요. 좋아요. 때리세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 잘했어요. 잘했어요. 오히려 더 잘 나가려면은, 이제 가운데 보고 때리면 돼요. 그냥, 그냥 마음껏 치면 돼. 마음껏. 좋아요. 보세요. 또 들어오죠. <laughs> 많이 나가죠?
네. 안 나가지, 어떻게.
그러니까 잘했어요. 보세요. 오, 좋아요. 보통 제가 볼 때 어땠어요?
어.
보세요.
그 잡아주시니까 바로 신기하네.
좋았죠?
육십팔.
대박이죠? 아, 대박. 그냥 마음껏, 마음껏. 오케이. 보세요.
아, 가운데 가면 와.
오, 프로, 프로, 프로.
이렇게 가면 진짜 멋있다.
오, 거리랑. 좋았죠?
아, 감사합니다.
훌륭하십니다. 보세요.
프로님 덕분이지.
그러니까요. 그냥 이거 째려보고 때리는 거예요, 오늘.
네, 드라이버 레슨 어, 받아보니까 제가 그동안은 어, 육십도 안 나오고 무조건 악성 슬라이스 나고 방향도 일관성이 없었는데 어, 프로님이 이제 지적해주는 거 뭐 어드레스나 뭐 그립 잡는 거나 다 수정해보니까 뭐 육십, 어, 볼 스피드 육십 이상은 그냥 나오고 제가 이제 그동안 못 깼던 이백오십 미터 이상도 찍히는 거 보니까 많은 연습하면은 충분히 다, 다른 분들도 어, 쉽게 하실 것 같아서 어, 정말 추천하는 레슨입니다.